안녕하세요. 샤일라의 그린 세상의 샤일라예요. 오늘 그때 샤일라가 싱크대하고 음식하고 보여줬죠? 오늘은 전자레인지하고 냉장고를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전자레인지부터 고고! 자, 먼저 전자레인지 여기 유리 화면 같은 게 있고요. 여기 총인가 봐요. 여기 여러 가지 버튼, 그리고 얼만큼 할지 재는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고. 냉장고로 가볼까요? 보다시피 빨간색이 예뻐. 그리고 열어볼게요. 잠깐만, 이쪽이 아니죠. 자, 여기 샤일라 간식, 그리고 햄, 물, 고기, 제일 중요한 달걀들이 있어요. 여기 달걀이 또 4개가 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뭔지 모르게 기름이 있고요. 물도 2개 있어요. 자, 그럼 다시 닫아볼게요. 자, 위에 또 다른 게 있어요. 요거는 뜨겁지 말라고 해주는 저거, 그리고 요거, 그리고 여기 커피랑 이건 뭐죠? 아, 견과류예요. 하브 견과. 이건 뭐죠? 잘 모르겠어요. 요거 커피 다른 거. 자, 안녕.